팔월 이십팔일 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예상외로 상승했다. 다우존스는 이백사십칠 점 사팔 포인트 상승한 삼만 사천삼백사십육 점 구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십구 점 사 포인트 상승한 사천사백오 점 칠일, 나스닥은 백이십육 점 육칠 포인트 상승한 만 삼천오백구십 점 육오 포인트로 마감했다. 제롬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 연설에서 추가 긴축을 시사했지만 뉴욕 증시는 잠시 하락 후 상승세로 반등했다. 빅테크주는 nvidia, 페이스북을 제외하고 일제히 상승했는데 apple, 아마존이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tesla는 인도에서 현지 생산하는 자동차 회사에 대한 수입세 인하 검토 소식에 삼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nvidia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세를 보이고 마블 테크놀로지가 육 퍼센트 이상 급락했지만 인텔, 퀄컴 등 다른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하면서 지수도 소폭 상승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이삼구 퍼센트로 마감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오 점 영오육 퍼센트로 상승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이십칠 원으로 소폭 상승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칠십구 점 팔삼 달러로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다. 비트코인은 이만 육천 달러대 초반을 유지 중이고 이더리움은 천육백 달러 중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일제히 하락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십팔 점 오사 포인트 하락한 이천오백십구 점 일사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이 점 삼육 포인트 하락한 팔백구십구 점 삼팔 포인트로 마감했다. 국내 증시는 미국 기준금리 인상 여부에 경계심이 커지며 하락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기관과 외국인이 순매도를 보이며 하락세로 마감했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큰 폭으로 하락하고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 X의 런칭에도 칠 퍼센트 넘게 급락, 카카오, 포스코퓨처엠 등이 큰 폭으로 하락한 가운데 엘지에너지솔루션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큰 폭으로 상승했다. 코스닥은 에코프로가 코스닥 시총 일 위 자리를 내주면서 부진했지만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등이 큰 폭으로 상승하고 포스코디엑스는 코스피 이전 상장 소식에 연일 상승 중인 가운데 개인과 외국인의 매수세에 거래량이 폭발하며 십삼 퍼센트 이상 폭등했고 삼천당제약은 캐나다 아포텍스의 황반변성 치료제를 납품한다는 소식에 전일에 이어 급등세를 보였다. 중국 소비 관련주는 화장품주를 위주로 상승세를 보였는데 엘지생활건강은 장중 사십오만 원을 돌파하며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아모레퍼시픽도 이 퍼센트 넘게 상승했다. 혼란스러운 테마주 난립 속에서 신한리튬 사업 관련 불신을 부정한 테라사이언스는 이 일 연달아 상한가를 기록 중이고 간장테마주 샘표식품도 이틀 연속 부진을 뒤로하고 상한가로 마감했다.
지난 사월 인천 검단아파트 주차장 붕괴 사고로 인해 지에스건설은 십 개월 영업정지 행정처분이 내려져서 큰 폭의 하락세가 예상된다.